마운드에는 박희수 선수입니다. 초구 몸쪽
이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.
빠졌습니다.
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고요.
바깥
계속 들어오면 타자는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투투 피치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. 초구입니다. 바깥쪽에 2구는 빠졌습니다.
그걸 안 속아주죠.
몸쪽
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다. 다른 생각을, 다른 구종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꼼짝을 하지 못했어요.
들어옵니다. 삼진. 초구입니다. 떨어지는 공이에요.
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볼 2개. 3구 기다립니다. 다시 한번
너무 빠른 볼을 던져서는 안타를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
3-1의 카운트. 변화구로 카운트.
이 상황에서는 놓치지 않고 충분히 타격을 할 수 있는 코스로 들어왔는데 그냥 흘려보냈네요.
루킹 삼진. 포점.
초구 던지려고 했는데 좀 빗나갔어요. 지금.
변화구 1-1 카운트. 3구째
멀어 보이죠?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두 타자 연속. 김혜성 선수입니다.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. ABS 존 몸쪽을 걸치면서 들어갔습니다.
ABS가 아니었다고 한다면 볼 판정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은 그런 코스였습니다.
몸쪽 예. 3구 기다립니다. 빠집니다. 바라보면서 삼진. 8삼진으로.